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구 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한 번은 어떤 제가 어떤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보는데 필리핀 처녀인 것 같아요. 필리핀 처녀인지 베트남 처녀인지 모르겠는데 그 아가씨가 물고기를 잡는, 물고기를 잡는 영상이었습니다. 이제 물이 웅덩이가 이렇게 있는데 웅덩이가 있는데 그 물이 고여 있었어요. 근데 그 웅덩이 안에 물고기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물고기도 큰 물고기가 많은 거예요. 그 어떻게 하는지 아, 이 처녀가 아가씨가 어떻게 하는지 보니까 양수기를 가져와서 물을 다 빼는 거예요. 양수기를 가져와서 물을 다 빼버리는 거예요. 그 이제 물이 점점 없어지니까 물고기들이 몸부림, 몸부림을 치, 몸부림을 치더라고요. 몸부림을. 몸부림을 치는데, 근데 그 아가씨는 그 물고기를 잡지 않아요. 계속 그 물 빠져나가는 양수기에 있는 그 호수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 물을 계속 빼버리는 거죠. 그 이제 물이 점점 줄어서 이제 물이 거의 다 웅덩이에서 물이 다 빠져나가, 나갔을 때, 그때 이제 고기들이 몸부림치는 고기들을 잡아들이더라고요. 그냥 아주 쉽게 그 물고기를 아주 뭐 재미있게 잡더라고요. 물고기도 작은 어떤 피라미 같은 물고기가 아니고 막 팔뚝만한 그런 물고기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웅덩이에 물고기가 있는 걸 보고 양수기를 가져와서 물을 싹 빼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물이 빠지니까 물고기들이 몸부림을 치고 어디 도망갈 데도 없고 꼼짝없이 그 여자에게 다 잡히고 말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느냐 하면, 우리 세상, 우리 사람, 그리고 우리 자신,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니 그 물고기가 죽는 것처럼 우리 인생이 죽은 인생이에요. 죽은 인생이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니 그 여자가 양수기를 이용해서 웅덩이에 물을 빼버리니 물고기가 다 잡히고 죽는 것처럼 우리 사람, 우리 인생, 우리 인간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빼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 사람이 죽어버린 거죠. 영적으로 죽어버린 거죠. 영적이라는 말이 뭡니까, 여러분? 영적이라는 말은 실상입니다. 실상. 영적인 세계, 실상. 이 세상 보이는 세계, 사탄의 세계, 허상이죠. 거짓의 세계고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금방 없어질 세계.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세계가 영적인 세계고 실상인 것이죠. 자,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들이 물이 없으니 몸부림치고 죽듯이, 잡, 사람들에게 잡히고 죽듯이 우리 사람들, 우리 인생들, 그리고 나 자신, 하나님의 말씀이 빠져버리니 죽은 인생이라는 거죠. 죽은 인생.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 말씀이죠. 죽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달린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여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이 절에 보면 <clears throat> 또 다른 두 행악자 중 또 다른 두 행악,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 끌려가니라. 끌려갔죠. 자, 여기 삼십구 절에 보면 달린 이제 두 행악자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 끌려가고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두 행악자도 십자가에 못 박혔, 못 박혔죠. 그 못 박힌 상황에서 삼십구 절 말씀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가 달린 행악자 중 하나가 비방하여 이르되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갖고 십자가에 못이 박혔습니다. 근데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예수님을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한 사람은 비방을 하고 한 사람은 하나는 그 사람을 비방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십자가의 두 행악자가 예수님과 함께 못 박혔는데 하나는 비방하고 하나는 그 비방하는 사람을 꾸짖고 동일한 정죄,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이게 무슨, 어떤 모습일까요? 자, 예수님을 두고 동일한 정죄를 받고, 받고 십자가에, 십자가의 두 행악자가 못이 박혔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비방을 하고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게 된 거죠. 자, 이것은 이 세상의 모습입니다. 자, 이 세상에 두 부류가 있죠. 하나는 예수님을 믿지 않고 비방하고, 또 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죠. 자, 여기 사십 절에 보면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모든 사람들이 죄 아래 있다, 있다고 이미 선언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범죄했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네가 정말 어떤 그 죄를 짓고 심판이 하나님 앞에 있는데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너는 죄인이고 죄 아래, 죄 아래 있고 이미 죄인인데 왜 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왜? 이 얼마나 여러분 중요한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정죄받을 수밖에 없고 이미 죄 아래 있다고 이미 선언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어떤 심판이나 재판을 받았을 때, 하나님의 재판을 받았을 때 여러분이 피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런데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너희가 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왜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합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박히실 때 두 강도가, 두 행악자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의 어떤 이 인류의 사람들의 어떤 두 부류의 두 부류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 군대 가면 이제 고참들이 쫄병이죠, 쫄병. 이제 부하, 부하 지급, 부하, 부하한테 동작 그만하죠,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옛날에 어떤 코미디 프로그램도 있었는데, 동작 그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동작 그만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때라, 이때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때라는 것입니다. 동작 그만. 어떤 사탄의 이끌림 받지 말고 동작 그만. 동작 그만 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라는 것입니다. 자, 사십일 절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십일 절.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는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행악자 중 한 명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 내 옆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모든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이 옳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이 마음이 여러분들 어떻게 올 수가 있겠습니까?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습니다.
그 부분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여러분, 성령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성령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름 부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기름 부음이 무엇이고 성령이 무엇이고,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세례 요한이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 나는 너희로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여러분, 나는 회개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푼다, 세례 요한. 그런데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성령이 무엇입니까? 성령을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자, 에베소서 일 장 오 절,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베드로 후서 일 장 사 절입니다. 그리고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다는 거죠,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에게 약속을 주셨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들이 되게 하셨고, 그리고 그의 신기한 능력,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럼 성령을 받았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고 말씀하셨고, 그럼 성령을 받은 것이 무엇입니까? 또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가 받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자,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 것이요. 여러분, 예수님, 그리고 보배롭고 지극히, 지극히 큰 약속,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부분이 여러분 성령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기름 부음을 받고 세례를 받은 것입니다. 자, 우리 하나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 절부터 보면, 로마서 일 장 이 절부터 보면, 이 복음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성령으로, 어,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자, 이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약속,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마지막 날 너희를 살리시는, 살리는 것이라.
마지막 날 너희를 살리는, 여러분, 그런 큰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 믿었지 않았습니까? 자기 아내의 태가 죽었음을 알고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자, 우리가 죽은 자 가운데서 마지막 날 살리는 그 약속, 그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자, 자, 이 달린 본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제가 서론에 말씀한 것처럼 어떤 그 처녀 아가씨가 베트남인지 필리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 웅덩이에 물을 싹 빼버린 거죠. 물이 빠지니 물고기가 그대로 드러나고 자, 그, 사, 그, 여, 그 여자에게 잡히고 죽, 죽게 되는 거죠. 자, 이 삼십구 장에 달린 행악자 중 예수님을 비방하는 이 행악자는 하나님의 말씀이 싹 빠지고 없는 거예요. 그 아가씨가 양수기로 웅덩이에 물을 빼듯이 싹 빼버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죽은 거잖아요. 죽은 거잖아요. 여러분, 이 세상에 두 부류가 있습니다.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 그러나 정죄를 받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로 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달린 행악자 중 한 명처럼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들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